인위적이잖아.
그냥 냅둬요, 그냥. 들리시나요? 형, 근데 이렇게 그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해도 너무 맞는 거예요.
우리밖에 안 보이네. 너 얼굴만 보이는데. 아니야?
그런가? 저희는 지금 여기 어디죠? 테라로사에 왔습니다. 타인이 안 나오면 됩니다. 타인을 얼굴로 가리겠습니다. 테라로사 왔습니다. 테레로사.
테라로사라고.
테레로.
테레사 수녀님이야?
네. 네, 굉장히 좋네요. 지금 힐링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곧 내일이면 갑니다. 오늘 오전에 일어나서 웨이트하고 유산소 운동했습니다. 용훈이 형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웅이가 너무 괴롭혀요.
징징거려요, 웅이가. 웅아, 넌 진짜 <laughs> 형 없으면 할 줄이 뭐.
저희는 지금 이게 뭐지?
이거 얼그레이.
파리가 붙었네.
얼그레이.
얼그레이랑
배 파프리카.
배 파프리카 주스 먹고 있어요.
그런 걸 왜 말하는 거야?
뭐 먹냐고 물어봤어. 경상에 들어왔네.
정상 얼마 전에 왔었잖아, 여기.
네. 저는 이제 곧 또 가봐야 되기 때문에 그 호텔로 들어가서 오늘 뷔페를 먹기 때문에 뷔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네 일정을 다 알려.
큰일 나는 건가? 네.
우리 예약도 못하고요.
오늘은 용훈 형이랑 둘이 호텔에 있는 스파를 받았습니다. 경상이 형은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데려갈 수가 없었죠.
여기 8명이, 아직 몇 명이야? 네.
사실 저는 저번 주에 왔었어요.
홍석이 들었다, 홍석이.
홍석이 들어왔네. 저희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게 라이브야? 무슨 너 일정 얘기해주고 끝나고, 아니, 팬들이랑 소통을 하라고.
<laughs>
아니, 팬분들이 여기 올리는 거를, 이제,
라이브 하고 있어요, 하고 있어요. 라이브 저번 주에 왔어요. 저번 주에.
라이브는 최소한 15분, 20분 해줘야 돼.
그래요?
다 이거 내가 팬들과 소통이니까.
저번 주 토요일에 왔어요. 토요일, 월, 화, 3박 4일 하고 갈 겁니다. 어디 어디 다니냐고요? 저희 그 리조트에 있는 해변가 뛰고요.
어디 어디 가봤냐니까 해변 같은 걸 왜 <laughs> 쇠소깍.
어디 갔지? 쇠소깍 갔고요. 쇠소깍. 그리고 빛의 정원?
빛의 벙커.
빛의 <laughs> 빛의 벙커 가려고 했는데 빛의 벙커 대신 오늘 여기에 왔고, 그냥 정말 이번에 그 어디 뭐 가는 것보다 쉬러 와서 일부러 호텔도 되게 그 외곽 쪽에 잡았습니다.
이번엔 쉬러 온 거야.
되게 외곽 쪽에 잡았어요. 일부러 호텔을. 그래서 뭐 어디 안 가고 그냥 쉬고 있어요.
두피 마사지 받고.
오늘 오전에 용훈 형이랑 2시간 운동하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먹었죠. 회도 먹고 오늘 점심 흑돼지 먹고 또 뭐 먹었지?
흑돼지, 돌돔,
돌돔, 보말칼국수, 머릿고기,
보말칼국수, 머릿고기, 물회, 전복 뚝배기,
물회, 옥돔구이, 흑돼지 바베큐, 옥돔구이 다 먹었다.
그리고 흑돼지 바베큐. 야, 너 내가 말하는 거 그냥 그대로 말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?
<laughs> 그리고 오늘 두피 마사지랑 그 스파, 아로마 마사지 받았어요. 호텔에 있는. 제주도에서 운동 되게 재밌어.
뭐 재밌어. 너가 나 힘들게 했잖아.
예, 용훈이 형
은퇴한 지 8년 됐는데, 제가 은퇴한 지 8년 됐는데 웅이가 자꾸 저 현역인 줄 알고 저 토할 것 같아서 못하겠다니까 이제 더 이상 운동하자고 하지 말라고 협박하더라고요.
용훈이 형 살 빼기 하는 프로젝트 들어갔고 <laughs> 운동도 제대로 했고 해변가도 한 1시간 뛴 것 같아요. 1시간 반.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조용하고 약간 경치 좋고. 어디 호텔인지는 말해줄 수 없습니다.
다 말해놓고서 뭘 말해줄 수 없어.
어디 호텔? 비밀입니다.
오, 훈이 들어왔다.
허훈?
Yo bro 이러고.
훈이가 시즌이 끝나면 한 번 더 제주도 갈 거예요.
오늘 웃겼던 거 얘기해줘. 오늘 흑돼지 점심에 먹으러 왔는데
<laughs> 오늘 우연치 않게 흑돼지를 먹으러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훈이 사인이 있는 거예요. 훈이가 3년 전에 제주도 놀러 갔다가 거기를 우연치 않게 저도 오늘 간 거예요. 그래서 훈이 사인이랑 제 사인이 흑돼지집에 있어요, 지금은.
왜 이렇게 말을 재미없게 하냐.
그럼 형이 한번 해보세요.
아니, 아주머니께서 뛰어나오신 걸 얘기해요.
형이 해봐요.
아니, 왜 날 왜 니 라이브.
그 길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아주머니께서 뛰어나오셔가지고
저번에도 오셨죠?
라방 같이 하자는데?
훈이가 나랑 싫어.
형 라이브 방송 같이.
아니, 훈이랑 할 수 있잖아. 추청해봐. 아, 여기 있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형 초대해줄게.
어,
됐다. <laughs>
야, bro.
야, 뭐하냐?
Yeah.
야, 훈아. 얼굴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?
예? 아, 운동했어요. 사우나하고. 아, 지금 피부 안 좋아가지고.
그래, 야, 훈아 고생이 많다.
네.
훈아, 봐봐. 좋지?
어디야?
여기 제주 테라.
어디?
테라. <laughs> 제주 테라.
제주, 제주? 지금 그 라이브 방송이니까 기다려봐. 야, 빨리 시동 켜. 시동 켜, 시동 빨리. 예? 제 기자들 보여줘요?
기사도 있어, 보나? 혹시 문상훈이야?
네, 이제 기자.
안녕하세요. 누구야? 안 보여.
누가 문상욱이겠죠?
윤기, 윤기.
윤기야?
아, 용기, 용기.
윤기 어딨어? 보이지가 않아. 아니다. <laughs>
이거 어떻게 다시 바꾸냐, 이거. 다 있다. 아, 우리 밥 먹으러 가.
그래, 우리도 이제 가야 돼. 우리 저녁 그때 먹어.
우리 단체로 밥 먹으러 가. 본성갈비.
그래? 이제 훈이랑 저랑 둘이.
야, 훈아, 팬분들한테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저게 라이브야, 저게.
오늘 저희 본성갈비 가요. 단체로 밥 먹으러.
야, 훈아, 근데 여기 그 맛집 많거든? 우리 너 시즌 끝나면 한번 가자.
제주도 좋지.
테라나 아, 용훈이까지 같이.
어디 가자고?
제주도 한번 더.
그때는 이제 골프 쳐야지.
그때는 골프도 한번 치고자.
오늘 우리 운동하는데 분위기 안 좋았어.
야, 근데, 야, 훈아. 훈아, 너 근데 그거 바로 끝나자마자 바로 그거 아니야?
네?
끝나자마자 클럽 끝나 안에 마지막까지 가면
제가 그러면은 그거 우승컵 들고 갈게, 제주도.
<laughs> 우승 트로피야. 야, 우승 트로피 플러스 MVP 트로피 가서
<laughs>
그가 허락하지 않을 것 같은데?
날 좋네. 여기도 제주도 못지않게 날씨가 좋구만.
네, 되게 좋아요.
지금 속으로 되게 부러워하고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.
나 이제 형은 나갈게.
그래. 재밌게 놀다 오셔.
야, 훈아.
Yeah, bro.
그래.
야, 훈아. 핸드폰 카메라 좀 한번 닦아라. <laughs>
팬 여러분들, 저는 이제 다음 일정을 위해서 가야 돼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다들 행복한
아니, 너 <laughs> 인터뷰 아니야?
월요일 보내세요.
나 저녁 먹으러 가야 돼. 바이바이.
훈아, 연락하자.
바이.
이거 어떻게 끄냐?